지금까지 공사만 계속 하다가 이제 웬만큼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현재 이 구조로 이제 좀 생활을 해봐야죠, 당분간은. 여기는 이제 빨래도 널고 메주도 널고, 예. 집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구조가 형성된. 여기는 야외 수도가, 야외 수도가 하구도 있고 싱크대도 쓰던 거 갖다 놓고, 예. 여기는 이제 바베큐장 만들 겁니다. 그 기초공사 하려고 우선 바닥을 이렇게 했습니다. 안에 오면은 사람들 오면은 고기 구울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개집. 예, 밤에는 저기 가둬 놓죠. 이제 울타리를 이렇게 쭉 치가지고 풀어 놓죠. 자, 대문도 이렇게 우선 뭐 제가 용접을 해가 달았습니다. 예. 그래서 하고 여기는 이제 개가 사람이 들어왔을 때 개가 접근을 못하게 별도로 이렇게 문을 또 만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개는 강아지는 이제 털도 날리고 해서 마당에서만 지내는 걸로 하고 가끔 산책시키고 사람 공간에는 안 들어오게 하려고 합니다. 집은 이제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고 대충 구조로 짰습니다. 여기는 화단을 조성하려고 합니다. 나무를 심어서 좀 낮은 나무 심어서 화단을 조성하려고 그러고, 이쪽에 지금 간이로 창고 만들었었는데 여기는 아들놈 집을 짓고 싶다 그러네요. 누가 좀 부들방 집을 만들어주겠다 그래요. 같이 해주겠다 그래서 나중 헐고 여기 이렇게 기초 땅을 고르고 해서 여기 집을 한 채, 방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. 네. 저쪽에 저 중간에 가면 집이 가면.